그래서 이걸 1번이죠. 2. 이제 원자 번호, 그죠? 4. 그러니까 기능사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어렵죠. 가스가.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그 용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렵고, 모든 공부가 다 용어가 다 어렵습니다. 뭐 용접도 마찬가지고, 에너지 관리 기능장이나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위험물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기본적인 거를 좀 알아야 공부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편하죠. 자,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앞에 글자만 따서 원래 수, 헬, 리, 배, 붕탄, 질산, 불레, 나마, 알규, 인황, 염아, 칼, 칼 이렇게 외웁니다. 암기를 하는 게 이렇게 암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소주기표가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분자량 계산할 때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쓰는 게 가스에서 정해져 있어요. 요거하고 요놈 탄소, 다음에 질소, 다음에 산소. 대표적인 게 네 개죠. 그죠? 뭐 가끔씩 근데 황도 뭐 있고, 황, 다음에 염소, 염소. 뭐 나머지는 어차피 이제 그 계산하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얘는 하나고 얘는 12고 얘는 14. 그죠? 얘는 얘 원자 번호고 얘는 이제 그 원자량. 다음에 얘는 16. 그죠? 얘는 32. 얘는 35.5로 그냥 계산하시면 돼요. 35.5. 이게 이제 원래 이제 원자 번호를 정확히 요걸 정확하게 찾아보면은 점점점점 다 나옵니다. 전부 다. 이거 이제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건데, 자, 여기서 보면 이제 그 요 놈은 탄소가 하나일 때 12, 질소가 하나일 때 14, 산소가 하나일 때 16, 황이 하나일 때 32, 염소가 하나일 때 35.5죠. 그죠? 근데 여기서 짝수일 경우에는 원자량 곱하기 2 하면 돼요. 그죠? 원자량 곱하기 2 하면 C2가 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황이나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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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가 되겠죠. 일단 수소는 H1, H2, H3, H4, H5 딴딴딴딴딴딴딴딴 이렇게 내려가겠지. 그죠? 그러면 얘는 1, 2, 3, 4, 5 이렇게 대입합니다. 분자량 계산할 때. 알겠죠? 근데 얘는 하나일 때 12죠. 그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탄소가 C2다. C2일 경우에는 자, 얼마야? 두 개니까 하나가 12니까 하나일 때 12 곱하기 두 개죠. 그러면 얘는 분자량이 되는 거죠. 분자지, 분자 두 개니까. 그지? 그래서 24g 뒤에다 그램을 붙이죠. 그죠? 그램 이렇게 분량을 붙입니다. 만약에 3번도 마찬가지야. N2, N2에 N2. 그럼 N2는 얼마? 14죠? 14 곱하기 2 그러면 얼마? 28g이 되겠지. 이것도 분자량이 되겠지. 하나니까 두 개니까 분자량. 산소 마찬가지. O2 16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럼 얼마? 32g. 그죠? 이것도 분자량. 뒤에다 그램을 붙인다. 조금 이따가 이제 제가 이런 개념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황도 마찬가지죠. 5번 황 S2. 그죠? 32 곱하기 얼마? 2 얼마? 64g. 이렇게 계산을 한다는 소리예요. 아시겠어요? 근데 이제 나트륨 같은 거 보면 이게 홀수잖아요. 홀수. 홀수 같은 경우에는 2 곱하기 11에다가 플러스 2를 더하면 뭐가 나와? 23g이 나오죠? 그죠? 얘는 12g이 나오지만 홀수는 23g이 나오고 얘는 얼마가 나와? 13 곱하기 2에다가 플러스 2라면 얼마? 27g이 나오죠. 근데 웬만한 건 다 주어진다는 소리야, 문제에서. 문제에서 주어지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어요. 사실 이제 위험물 기능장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이런 것들을 다 주어지고 다 분자량을 다 계산을 해야 돼. 이제 뭐 니트로글리세린이나 뭐 TNT, 트리니트로톨루인이랑 이런 것들은 굉장히 길어요. 그런 것들이 길기 때문에 또 여기는 뭐 아주 기본적인 거니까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다는 것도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여기 이제 짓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요걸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